네, 안녕하십니까, 양사장입니다. 엘지 트윈스의 벌써 십 년 시리즈 어, 첫 영상에서는 선발 투수에 대해서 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두 번째 선발 투수 다음으로 또 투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어, 선수들이죠. 마무리 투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엘지 트윈스의 벌써 십 년 컨텐츠는요, 이천십이 년부터 올해까지 뭐 선발이면 선발, 마무리면 마무리, 일 번 타자, 사 번 타자, 뭐 주전 포수, 주전 유격수, 뭐 외야수 이렇게 해서 어떤 선수들이 나섰는지, 그때 선수단과 지금 선수단에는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저와 함께 이렇게 쭉 훑어보는 시간이니까 또 마무리 투수 편도 많은 사랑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천십이 년 가보겠습니다. 김기태 감독은 마무리 투수로 레다메스 리즈를 낙점을 합니다. 일단은 리즈 하면 생각나는 게 역시 빠른 볼을 던질 줄 알기 때문에 네, 심플하게 그냥 김기태 감독은 일 년차 선발로 잘했지만 리즈를 바로 마무리 투수로 낙점을 했고, 개막전에서 깔끔하게 세이브를 올리면서 기대감을 모았습니다만 사월 십삼일 기억나시죠? 기아전 십육 연속 볼 이후에 강판이 되었고, 사월 이십육일 경기에서도 삼 연속 볼넷 이후에 결국에는 마무리 투수가 네, 안 되고 선발 전환을 결정해서 이후에 이 재활을 마치고 돌아온 봉중근 선수가 마무리 투수로 합류를 했습니다. 이 선수는 수술을 받고 왔기 때문에 봉중근 선수가 연투를 최대한 자제해가면서 관리를 받으면서 마무리에 나섰는데 기록이 아주 좋았습니다. 유월까지 블론 세이브가 하나도 없었고, 아, 드디어 엘지 트윈스가 그동안 암흑기 때 마무리 투수가 방화를 해서 뭐 특히 생각나는 선수들 몇 명, 예, 있죠. 그런 선수들이 불을 질러서 역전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봉중근 선수의 합류와 함께 사 위권까지 성적이 올라갑니다. 하지만 유월 이십이일 문제의 경기가 발생을 하죠. 강민호에게 투런포를 허용하면서 첫 블론 세이브를 거뒀는데 여기서 뭐 한 경기 내줄 수는 있어요. 마무리 투수가 블론 세이브 없는 마무리는 없고, 마리아노 리베라도 오승환도 뭐 털리는 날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러나 이 이후에 정말 이 해서는 안 될 행동이죠. 벌금 많이 물었다는데 봉중근 선수가 이 들어가면서 분을 삭이지 못하고 소화전을 주먹으로 쳤는데 손이 골절이 되면서 네, 결국에는 네, 그 이후에 마무리 투수의 부재로 인해서 또다시 역전패를 당하고 성적도 하락을 하고, 후에 빠르게 돌아오긴 했지만 이미 뭐 걷잡을 수 없이 성적이 좀 하락한 상태여서 암흑기가 일 년 더 이어지게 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칠 위로 마무리를 했고, 어쨌든 이 시즌에 봉중근 선수는 마흔 경기에 나와서 이십육 세이브를 올렸고 블론 세이브가 많이 없었어요. 그 경기 빼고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고, 네, 굉장히 다음 시즌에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봉중근 선수 마무리 일 년차의 성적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천십삼 년 봉중근 선수가 어쨌든 네, 지난해와 같은 실수를 다신 반복하지 않겠다면서 마무리 투수로 고정이 됐고, 시범 경기 두산전에서 블론 세이브를 기록하면서 아, 이거 불안한 거 아닌가 어, 느낌을 자아내기도 했는데, 최종 성적이 구단 신기록, 기존에 이상훈 해설위원이 가지고 있던 기록을 깨면서 삼십팔 세이브, 구원승으로 무려 팔 승을 올리면서 그야말로 대단한 모습을 보여줬고, 손승락 선수가 사십육 세이브를 올리면서 세이브 리그 이 위, 하지만 평균 자책점은 일 점대였습니다. 그러면서 언터처블의 모습을 보여줬고, 블론 세이브는 단 세 차례 밖에 없었고 구원승은 팔 승이었습니다. 봉중근 선수의 기록입니다. 다, 쉰다섯 경기를 나와서 육십일 이닝 동안 세이브가 서른여덟 개고요. 평균 자책점이 일 점대입니다. 거기에 더블유에이알은 삼 점 일칠. 아, 봉중근 선수가 계속해서 세이브를 올리고 또 동점 상황에서 등판했을 때 이닝을 막아주면서 구원승도 올리고, 그야말로 진격의 엘지가 가을 야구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큰 공헌을 했는데, 가을 야구에서도 참 이기는 경기에서는 세이브를 올렸습니다만 결국 어, 조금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가을 야구 탈락이 거의 확정되는 실점을 하기도 했었죠. 네, 그런 기억이 나네요. 자, 이제 이천십사 년으로 갑니다. 이동현 선수가 봉중근 선수 앞에 이천십삼 년에 등판을 좀 많이 했는데, 이 이천십사 년에도 똑같이 이동현, 봉중근 체제가 고정이 되었고, 봉중근 선수는 아시안게임 대표팀까지 소화를 하면서 이 년 연속 삼십 세이브를 달성했습니다. 뭐 물론 블론 세이브가 조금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피홈런이 단 두 개였다는 점, 사십과 삼분의 이닝 소화하면서 십육 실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리오단과 우규민에 이어서 구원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팀 내 투수 더블유에이알 삼 위를 차지한 시즌이었습니다. 이때도 뭐 좋았죠. 봉중근 선수 이 년 연속 삼십 세이브를 기록하기도 했고, 초반에 조금 네, 팀도 같이 흔들리면서 최하위에 있을 때 부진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양상문 감독 체제에서 안정감을 찾은 이후에는 봉중근 선수도 침착하게 마무리 투수의 경험이 더 쌓이면서 좋은 내용을 보여줬고 국가대표까지 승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금메달도 따고 네, 좋은 활약을 보여줬고, 이 해에는 그래도 포스트 시즌까지 활약을 어느 정도 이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오 시즌입니다. 봉중근 선수가 이 시즌 전에 차명석 투수 코치와 면담을 합니다. 이유는 마무리 투수로 인한 스트레스, 마무리 투수 등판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서 봉중근 선수 가끔 마무리 투수 등판하기 전에 부담감이나 이런 게 너무 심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더그아웃을 가끔 비춰주면은 이제 에너지 드링크나 집중력을 억지로 향상시키기 위해서 뭐 레드불 이런 음료수를 마시고 등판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만큼 정신적으로 좀 스트레스가 많아서 이 올해 마무리를 좀 못할 것 같다 했지만 설득으로 인해서 일 년만 더 해보자 마무리 투수를 하기로 했는데 결국 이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초반에 좀 부진했고 봉포영화라는 달갑지 않은 별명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결국 팔월에 선발 전환으로 하기로 결정이 되었고 차기 마무리 투수 후보에는 임정우, 이동현, 정찬헌을 리스트업한 상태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봉중근 선수가 그래도 두 자릿수 세이브는 달성을 했는데 세부 지표가 좀 아쉽죠. 평균 자책점이 사 점대로 올라갔고 더블유에이알도 일을 못 넘었어요. 네, 그래서 영 점 구공으로 하락을 한 상황. 봉중근 선수의 마지막 커리어 마무리 투수 시즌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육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임정우와 정찬헌이 결국에는, 어, 마무리 투수 후보로 낙점을 받았는데 정찬헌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임정우 선수 마무리 투수로 결정이 되었고 초반에 불안한 모습도 있었습니다만 패스트볼과 커브를 앞세워서 안정적으로 세이브를 수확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또 참 역사에 남을 사건이 있었죠. 엘지에서 나간 정의윤과 최승준에게 back-to-back 홈런을 잠실에서 허용하면서 역전패를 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팔월 이후에는 엘지의 팀 성적 상승과 함께 타자들이 손도 못 대는 수준의 압도적인 구위를 자랑하면서 결국 시즌 이십팔 세이브까지 올리면서 가을 야구 진출로 성공적인 시즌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 이면에는 잦은 팔 회 등판으로 무려 마무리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칠십 이닝 소화를 했어요. 이 탓에 결국에는 포스트 시즌에서 부진했고 어, 다음 시즌에 결국 수술을 받게 된 임정우 선수였죠. 참 그때 조금만 관리를 해줬으면은 지금도 건강하게 뛰고 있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임정우 선수입니다. 네, 칠십 이닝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많은 이닝을 소화를 했고 이십팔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삼 점 팔이, 더블유에이알은 이 점 공육. 그래도 성공적인 마무리 시즌을 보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임정우 선수가 마무리 낙점을 받았습니다만 더블유비씨 차출을 나갔다가 어깨 염증으로 인해서 재활을 했고 임시 마무리로 초반에는 신정락과 이동현이 고생을 좀 하다가 후반기에는 이제 정찬헌 선수가 본격적으로 마무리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 시즌의 역대급 일, 이, 삼 선발 소사, 허프, 차우찬의 또 모습을 갖췄습니다만 마무리 부재와 타격 부진이 이어지면서 결국에는 네, 포스트 시즌 탈락을 하고 말았던 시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선수의 합을 좀 볼까요? 어, 세이브가 신정락, 이동현, 정찬헌을 합친 게 이십사 세이브 정도 되고, 요 이닝은 마무리 투수로만 소화한 게 아니라 구원 투수 이닝 전체라, 어, 그런 것들은 좀 감안을 해주시길 바라고, 다만 이제 평균 자책점이 세 선수 다 높았다는 점, 더블유에이알도 세 선수를 합치면 그냥 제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즌에도 참 마무리로 인해서 또 고생을 했던 시즌이지 않았나 싶-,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팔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정찬헌 선수가 결국 풀타임 마무리 투수로 도전을 했는데, 정찬헌 선수가 사실은 이때도 허리 통증을 항상 안고 좀 공을 던졌어요. 삼월 삼십일일 기아전 세이브를 시작으로 시즌 이십칠 세이브를 달성하면서 좋긴 했습니다만, 또 아시안게임까지 승선을 하면서 정찬헌 선수가 처음으로 국가대표에 발탁을 했습니다. 하지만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장필준과 교체되었고, 이 임정우 선수와 마찬가지로 잦은 팔 회 등판으로 인해서 결국 다음 시즌에 허리 수술과 또 정찬헌 선수가 참 커리어를 마감할 뻔했던 큰 수술을 받았던 결과로 이어졌던 이천십팔 시즌의 정찬헌 선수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칠 세이브를 달성하긴 했습니다만 육십오 이닝, 평균 자책점은 사 점 팔오였고 참 고생을 많이 했었죠. 정찬헌 선수가 이때 뭐 공인구의 반발 개수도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어, 투고 타저보다는 타고 투저 시즌이었고, 그 시즌에 참 정찬헌 선수가 고생도 많이 하고 거의 막판에는 사실은 허리 통증이 심해서 마무리로 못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구 시즌입니다. 정찬헌 선수가 초반에 평균 자책점 영을 달리다가 사월 이십일 키움전에 첫 실점을 하고 이 경기에서 어, 구속이 저하되면서 결국 이 경기를 끝으로 허리 부상으로 내려갔고, 후에 잠깐 올라왔지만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이십일일 정찬헌이 이제 마무리에서 제외가 되고 누가 마무리를 하느냐? 결국 엘지트윈스 벤치의 생각은 고우석 선수였습니다. 고우석 선수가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달성하면서 데뷔 첫 세이브를 올렸고, 고우석 선수가 이제 봉중근 선수가 쓰던 사이렌 울리면서 등장하는 거를 유월 이십칠일에 똑같이 하고 나오기로 결정을 했고, 결국 이 시즌에 커리어 하이 시즌을 찍었죠. 삼십오 세이브고 마무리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더블유에이알이 사가 됩니다. 봉중근 선수 이후에 첫 삼십 세이브를 달성한 엘지트윈스 투수가 되었습니다. 고우석 선수가 이때도 사실은 이닝 소화를 많이 했어요. 네, 팔 우석 삼 연투 기억나시죠? 그러면서 삼십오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이, 더블유에이알은 사였고, 가을 야구에서의 참, 네, 키움전 기억나시죠? 박병호에게 통한의 끝내기 홈런과 네, 또 이 차전에서도 아쉬운 모습. 네, 고우석 선수가 참 큰 경험했죠. 네, 큰 예방주사를 맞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고우석 선수의 첫 마무리 시즌이었습니다. 자, 지난해 고우석 선수가 이 년 연속 마무리로 낙점을 받습니다. 하지만 오월에 개막을 했는데 개막하자마자 무릎 부상이 생기면서 공백이 있었고, 그 기간 동안 뭐 정우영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마무리를 잘 메꿔주었고, 이 개월 만에 복귀를 해서, 어, 감을 찾는데, 이 무릎을 다치게 되면 투수가 이 힘을 하체에서 끌어올려서 던져야 되는데 하체 힘이 좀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실전 공백과 함께 적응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으나 칠월 이십육일 복귀 후 첫 세이브를 시작으로 참 많이 고생했죠. 이때도 이후에 많이 벤치에서 좀 굴려 먹으면서 어쨌든 시즌 십칠 세이브를 달성하면서 두 자릿수 세이브를 이 년 연속으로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마흔 경기 등판을 했고 십칠 세이브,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일공이었습니다. 지난해 고우석이었고요. 올해 역시 고우석 선수가 마무리로 낙점을 했는데 올해는 좀 달라진 레퍼토리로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직구와 슬라이더 조합에서 직구, 커터, 파워커브를 던지면서 직구의 스피드를 살리는, 그리고 최저 투구수로 타자들의 아웃카운트를 유도하는 마무리 투수 유형으로 변신을 좀 선언을 했는데 사월에 평균 자책점 영 점대로 아주 좋았습니다. 육 세이브를 거두면서. 하지만 오월 십사일 삼성전, 어, 오월 이십일일 에스에스지전 이 단기간에 연속으로 패전 투수를 달성을 하면서 이후에 다시 직구와 슬라이더 조합을 사용하고 지금은 좀 안정을 찾은 상태죠. 왜냐하면은 직구와 커터 조합은 커터의 무브먼트가 있다면 똑같이 직구처럼 들어오다가 마지막에 꺾이기 때문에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을 수 있지만, 단점은 역시 이 제삼의 구종 파워 커브를 쓰지 못했을 때, 제구가 흔들렸을 때는 직구와 커터가 어쨌든 동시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타자 입장에서는 타이밍이 맞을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리 공이 빨라도. 그래서 커터를 좀 더 꺾이게 만드는, 어, 연습을 했어야 하는데 결국에는 시즌 들어가면서 커터가 말을 듣지 않고 제구도 잘 안 되고 직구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다시 직구와 슬라이더 이렇게 다시 돌아왔을 때 직구 구속만 뭐 백오십 대로 유지가 된다면 슬라이더와는 뭐 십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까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고우석 선수가 다시 이 조합을 들고 나왔고, 지금까지 삼 패 십사 세이브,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사, 고무적인 것은 피홈런이 아직 제로입니다. 자, 올 시즌 유월 구일까지 고우석 선수의 성적입니다. 현재 이십일 이닝 밖에 안 던졌어요. 시즌이 거의 이제 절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고우석 선수가 제가 감히 예상하는데 육십 이닝 이하 정도에서 끊을 수 있지 않을까. 관리를 정말 잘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성적을 내고 있는 올 시즌의 고우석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픽한 LG트윈스 마무리 탑쓰리입니다. 첫 번째는 역시 일삼 봉중근이죠. 네, 보-, 골든글러브 뭐 손승락이 아니었더라면 충분히 받을 수 있었던, 뭐 찰리도 있긴 했지만, 그래서 어쨌든 봉중근 선수가 이때 삼십팔 세이브 구단 레코드를 깼으니까 당연히 일 등이고, 이 등은 일 구 고우석. 사실 세부 지표 더블유에이알 같은 경우에는 일삼 봉중근보다 높은 수치를 자랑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블론 세이브도 일삼 봉중근과 조금 비슷한 수치고, 피홈런은 두 개로 같습니다. 하지만 십 이닝을 더 소화를 했다는 점, 그 점을 좀 높게 볼 수가 있겠고, 일 점대 평균 자책점으로 시즌을 마쳤고, 세 번째는 역시 일사 봉중근이죠. 봉중근 선수가 또 꼴찌에서 가을 야구를 가게 만드는데 일사 시즌에도 정말 좋은 역할을 해줬고 이 년 연속 삼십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엘지트윈스의 마무리 투수편 활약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고우석 선수가 지금 마무리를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커리어를 좀 잘 쌓아나가서 선배들이 가지고 있는 세이브 기록을 단일 시즌 통산 기록 다 깨는 우리 고우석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우석 선수 참 스트레스도 많을 텐데 힘내고, 네, 다른 투수들도 불펜 투수들 고우석 선수 잘 도와서 어, 무적의 불펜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